추적해 보겠습니다. 캠시스를 처음 드렸었던 것이 10월 11일 오후 2시 14분, 당시 가격 2,090원에 줬어요. 2,090원. 여기서 줬습니다. 여기서 준 거예요. 여기서. 10월 7일 맞나요? 아, 10월 10일? 10월 11일, 10월 11일 날 줬어요. 여기네, 여기. 여기서 나왔다는 얘기예요. 되게 거짓말 같죠? 바로 다음날 26%까지 갔습니다. 26%까지 갔고, 10월 11일에 포착가로 줬고, 스탑을 1970원으로 수정했어요. 다음날 아침에 10월 12일 날 1970원으로 바꿨고, 그러고서는 조금 있다가 포착가 대비 5% 올랐고, 조금 있다가 VI 갔고, 조금 있다가 10% 달성했고, 조금 있다가 2차 VI 갔고, 전량 매도하세요가 12일에 가격대가 10시 20분입니다. 10시 20분에 전량 매도 사인이 나왔어요. 당시 가격이 얼마였지? 전량 매도 사인을 드린 시점이 2040원 정도네요. 2040, 잠깐만. 2,400원 정도네. 2,400원에 매도 사인 나왔네. 2,400원 여기서 매도 사인 나왔네. 여기서 사서 여기 정도에서 매도가 나왔다. 그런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이후에는 추가로 안 나왔는데, 사실 이것도 똑같아요. 지금 방금 전에 봤었던 샘표라든가 엔캠이라든가 그거랑 같은 상황인데, 이것도 보면은 여기서 매수를 해서 여기서 팔아먹었다? 그럼 쭉 밀려야죠. 근데 어제 또 지지하고 오늘 다시 반등해. 그러면 어떻게 된다? 요거는 이 반등 이후에 요렇게 지지, 그러니까 이거랑 같은 얘기예요. 반등 이후에 지지했으니까 여기서 준 거란 말이에요. 요날 10월 11일 날 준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요렇게 하고 나서 여기서 이렇게 반등이 나온 건데 지금 또 똑같은 상황이다. 그러니까 반등 나오고 지지가 또 나오더라. 그러면 이 종목은 지금은 어떻게 보면 된다? 현 시점에서는 만약에 캠시스를 지금 가지고 있으면 수익이 많이 났어. 그럼 매도를 해도 돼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게 없어. 그러면 신규 같은 경우는 요걸 넘어갈 때 사시면 되겠죠? 2350원 정도 거기서 사셔가지고 4%나 아니면 5일선 정도의 스탑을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요것도 스탑 걸 자신 없으면 들어오지 마세요. 이거는 좀 짧게 보셔야 돼. 그러면 반등 나오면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아니, 이거는 작정하면은 한 번씩 뭐 상한가 쉽게 만들어내는 종목이에요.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지금 얘가 어떤 상황이냐면 비교를 똑같이 해보자면 지금 여기가 오늘이 여기 정도 된다는 얘기예요. 내일 요런 거 하나가 나올 수가 있다. 10%짜리 요런 거. 그리고 지금 요 자리가 요런 거랑 똑같은 걸 수도 있다. 8월 4일이랑 요런 흐름이랑 같은 걸 수도 있다. 비슷한 걸 또 찾자면 요런 거랑 비슷한 자리일 수도 있다. 1월 13일 요런 거 조정받고 있는 그런 과정일 수가 있다. 그래서 2350원을 못 넘으면 그냥 패스고 2350원을 넘어가게 되면 한 번 더 갈 수 있다.
그렇게 하고 이후에는 20, 뭐 15% 달성, 20% 달성 요렇게 푸시만 나오고 추가적인 사인은 없었습니다만 어떤 지나가가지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2350원이 넘어가면 여전히 살아있다. 지금 사서 5일선 스탑 그냥 무지성으로 들어가셔도 손절이 짧습니다. 1.5%? 아, 밑으로 1.5%고 위로는 뭐 한 10에서 20% 정도 돼 있는데요. 아, 이런 거는 되게 반칙 아닙니까? 이게 좀 치사하게 하세요, 주식을.